안녕하세요. 상담사 혜지입니다. 오늘은 피아제의 대상 영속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대상 영속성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까요? 이게 뭐냐면, 대상이 사라져도 이 대상이 존재하는지 느껴지는, 이제 알 수 있는 거, 대상이 없어져도 아, 이 대상이 존재하구나 아는 그 존재감을 인식하는 능력인데, 이게 생후 한 2세까지 이 대상 영속성이 이제 생겨난다, 완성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보통 한 6개월에서, 근데 그 전부터 엄마 아빠들이 까꿍 이렇게 없다 이거 이제 해주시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불 같은 걸 가지고 막 이렇게 사라졌다가 까꿍 하고 이제 하고 숨바꼭질 놀이도 있고요. 이 능력들이 점점 어렸을 때부터 이제 쌓여서 확장이 돼요. 그 공간의 범위도 달라지겠죠. 아이가 집 밖을 벗어나도 우리 부모가 어딘가에 있구나, 다시 돌아오구나 해서 찾고 기다릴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게 돼요. 이 능력을 기반으로 해서 그 다음에 발달 단계들을 거쳐가게 되는데, 발달 능력을 보면서 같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특히 어른이 됐었을 때도 내가 뭔가 취약한 상황에 있었을 때 대상 영속성의 개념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그 부분이 뭐였냐면, 뭔가 힘든 일을 겪을 때, 인생의 중요한 일을 겪을 때 내 주변에 누군가가 있구나라는 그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제가 아이를 품고 아이를 낳는 과정에서 아, 나의 삶이 나만의 것은 아니지 라는 느낌을 많이 가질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친정 부모님이 좀 멀리 사시는데 언니들도 좀 멀리 살아요. 저도 임신을 하고 그리울 수도 있다. 이 그리움 과정에서 저의 현실이 그렇게 마냥 힘들지만은 않았다라는 건 그리워할 수 있는 대상이 어딘가에 존재한다라는 거, 그리고 이 대상들이 저를 정말 많이 사랑하고 아낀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그 기간을 나름 충만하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남편이 묻더라고요. 어제 그 아이를 출산하고 언제 가장 힘들었냐 했는데, 저는 자연스럽게 출산 전부터 지금까지 쭉 돌이켜보면서 아, 그렇게 힘든 순간은 잘 없었던 것 같아. 그래도 힘든 순간을 꼽는다면 초반이었지 않을까? 하지만 빨리 이겨낼 수 있었던 건 사실 시간 문제라 그 시간을 버티면 돼서 그 시간이 크게 힘들진 않았어 라고 얘기할 수 있었어요. 근데 생각을 또 반대로 해보니까 왜 엄마들이 그 아이 100일의 기적이라고 한다면 그 전에 굉장히 힘들게 느끼잖아요. 왜 그럴까? 스스로 왜 고립되게 느껴질까? 아니면 누군가를 만나면서 누군가의 사랑이 왜 느껴지진 않을까? 근데 저도 방황하던 시기에는 부모님의 그런 사랑이 잘 느껴지지 않았던 때도 있었어요. 그랬었을 때 물론 저도 심리적인 작업들을 이렇게 해나가면서 부모님의 사랑이 존재한다라는 거, 있다라는 거를 좀 느낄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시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이 능력이 결여되면 부모님의 사랑이나 그런 것들을 느끼기가 좀 어렵겠죠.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도 이런 단절된 경험들은 내 파트너와도 내 자식과도 이런 단절된 그런 감각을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누군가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이 순간이 영혼같이 너무 힘들게만 느껴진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나의 대상 영속성이라는 이 개념이 어떻게 설정되었는지, 그러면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만약에 나는 부모님이 진짜로 그때 부재하셨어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죠. 진짜 실제로 그랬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기억의 재통합 과정을 통해서 내가 나를 대상 영속성의 개념이 부재한 채로 쭉 앞으로 살게 될 수는 없다라는 거죠. 나에게는 앞으로 이 개념을 탑재하고 스스로 느낄 수 있는 느낌을 충만하게 느끼면서 살 나의 의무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먼저 이 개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내적 작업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네요. 그러면 대상 영속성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삶의 역사들을 되돌아보고 또 앞으로도 이런 개념들을 좀 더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